아, 맞다. 사람보다 나쁜 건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내가 어제 잠이 하도 안 오길래 영화를 한 편 보고 잤거든요. 옛날에 봤던 영화인데 갑자기 생각나서 미스트라고 있어요.
음,
찾아보시면 돼요.
미스트요?
어.
음,
그 안개 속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안 해? 어, 찾아보시면 돼요. 미스트라고 있어요. 재밌어.
미스트. 재밌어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폭우가 엄청 쏟아진 거예요.
음, 예.
야, 집 부셔지고 뭐 나무들 막 그런데 이제 저 멀리 안개가
음,
어, 네, 네, 네.
피기 시작한 거지. 시골 마을에. 미국에서. 이제 마트를 갔더니 폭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마트에서 생필품을 사라고 다 모였네, 동네 사람들이.
음, 음,
근데 갑자기 안개가 이렇게 엄청나게 짙은
음, 음,
아, 네.
안개야. 근데 한 사람이 피를 흘리면서 막 뛰어들어가 살려달라고 마트로 들어가.
어,
안개 속에 뭐가 있는 것 같대요. 맞았대.
음,
어,
근데 이제 약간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 이런 식에 걸죠. 확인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위험하니까 나가지 말자.
음,
음.
무슨 소리냐? 이거는 그냥 자연재해일 뿐이다. 가, 일단 집에 가거나 이제 뭐 신, 어, 신고를 하자라고 했는데 나가 사람들이.
음. 아, 안개가 꼈으니까. 음,
어쨌든 간데 알고 보니까 이게 뭐였냐면 군에서 하던 실험에서 초자연적인 차원의 문을 열어버린 거예요. 잘못 연 거야.
어,
그래서 그 차, 다른 차원에 있는 괴물들이 튀어나온 거야.
괴물이 온 거예요?
안개.
오,
곤충인데 이만한 거 있지.
<gasps> 오,
음,
사막인데 사람 한 세 배, 거미인데 사람만 하고.
음.
근데 그때 제일 웃겼던 게 그런 극단적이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오니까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려는 사람, 어떻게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남으려는 사람, 이거는 종교에 미쳐가지고 이거는 신의 계시다.
음. 인간 형이 각각 나오는구나.
음, 이거는 사람이 벌 받은 거다. 어, 그러면서 사람들 선동하고 하는 사람, 진짜 마치 사이비
본성이 이제. 음,
음,
종교 단, 그 교주처럼. 그리고 그냥 무작정 회피하거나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나오고, 어, 두려움에
두려움에
어,
이러다가 제, 제일 충격적인 장면이 어쨌든 오래된 영화니까 그냥 얘기할게요.
별의별 사람이 나오는구나.
네.
결국은 탈출을 해. 한 아이 포함해서 다섯 명이 탈출을 해.
음,
차를 타고 쭉 가고 있는데 동, 자기네 집에 들어가가지고 와이프 혼자 죽어 있는 걸 보고 포기를 하고 쭉 타- 한참을 가는데 뭐가 쿵쿵 울리길래 딱 쳐다봤더니 육삼 빌딩만한 사슴 모양을 한 괴물이 이렇게 지나가.
음, 아,
약간 그때 표정들이 사람들이 세상이 멸망했구나. 약간
음,
음, 음,
완전 좌절하게 돼. 어떻게든 일단 가보자라고 해.
음,
안개 자욱한 도로에서 기름이 다 돼. 띠띠띠 하고 차가 멈춰.
음, 아, 그러니까 미리 넣어놨어야지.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주유소도 없었겠지 그 상황에서. 야, 보이는 게 없는데 무슨 주, 주유를 해.
음,
충격을 먹고 아 이젠 할 게 없다. 근데 노인 두 분하고 이제 젊은 사람 둘하고 이제 남자의 어린 아이 이렇게 했는데 그 총을 권총을 그 마트에 있을 때 자기 살려고 이제 호신용으로 갖고 다니잖아요.
음, 아,
그 여자가 갖고 다니던 총이 있었는데 딱 네 발이 남은 거야.
음, 음.
아,
어떡해. 잔인하다.
서로 그냥 끄덕여 눈빛만.
음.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근데 총 다섯 명 아니었어요?
어 애까지 그
그러니까 네 발이면
그럼 어떡해?
운전하던 아저씨 그리고 그 마트에서 아이를 돌봐주던 아줌마 그리고 아이 그리고 뒤에 다 할머니 할아버지
예. 그럼 한 명은 어떡해요?
그니까.
쫙 거기서 다 서로 눈빛을 교환하고 네 발 남았다를 확인해주고 그래서 총성이 탕!
음,
탕! 탕! 탕 해가지고 네 발이 딱 나.
네,
나는 그래가지고 그 장면을 보기 전까지 야 그럼 아이만 살렸으려나? 라는 생각을 했고 아니면은 서로 죽고
아이를 죽인 거 아니에요?
음,
마지막 자기는 괴물들한테 자살하려나 보다라고 했는데 애 아빠가 다 쏜 거야 일단.
음, 어,
그러니까 저도 방금 그 생각했어요.
어, 아이까지.
어,
그리고 자기 입에 하는데 이제 총이 없잖아.
총알이 없어요.
총이
예.
없잖아.
오열을 하면서 미치지. 애 하나 구하려고 지금까지 개고생을 해한 아저씨인데 미치지 그 상황 되면.
아, 총알 잘못 생각했나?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건 개그되잖아. 이제 차문을 열고 개새끼들아 덤벼 이러면서 이제 죽으려고 괴물들한테 저 멀리서 소리가 들려.
음,
그래서 이제 죽겠다고 덤비라고 막 들어와 들어와 이러는 거야. 근데 탱크들이 쭉 오는 거야. 군인들하고 안개가 걷히면서 화염방사기 쏘면서 괴물 자네들 죽이면서.
<gasps>
그래 군인들 이 새끼 뭐지 하고 쳐다보고 그냥 가기만 해.
아,
그러면서 난민들 트럭이 쭉 가는데 거기에서 처음에 마트에 갇혔을 때 우리 아이 둘 여덟 살 난 아들하고 딸내미를 집에 두고 잠깐 나온다고 장 본다고 나왔다라고 하는 아줌마가 하나 있었는데 나 좀 집까지 같이 가줄 사람 없어요?
음,
태워다 줄 사람 없어요? 하는데 다들 공포에 질려가지고 외면한 거야.
어,
음,
심지어 이 주인공이 이 아저씨조차 전
어,
음,
아이가 있어서요라고 외면한 거야. 어쩜 사람들이 그렇게 매정해갖고 혼자 뛰어나간 거야. 근데 그 아줌마가 살았어.
음, 아,
트럭에서 난민 트럭에서 그 눈이 마주쳤어 아저씨랑. 이렇게 내려다보고 자기 아이들 둘 이렇게 껴안고 도망.
어, 아, 씨.
음, 다 죽었네, 이 남자는.
어 그래서 그 아저씨는 그냥 자기 손으로 죽인 거잖아 아들까지.
음, 음, 음,
군인들은 이 새끼 뭐지라고 지나가고. 그래서 진짜 무릎 꿇고 오열을 하는데 야
음, 재밌네요.
인간사
음,
어, 재밌네.
와.
음, 알 수 없어, 진짜.
음. 어, 영화 재밌네. 어, 영화
음,
어쨌든 근데 어 근데 이게 그 마트에서의 그 모든 사람들 군상이라고 하잖아요.
약간 정리되니까 재밌다. 음, 심리적으로 막 충돌하는 장면이 기억이 난다.
그런 게 보여주는데 어 아 진짜 그런 거 보면은 그 괴물들이 나쁜 게 아니라 사람이 제일 나빠.
그, 그
맞아, 맞아.
어 진짜 사람이 제일 나빠.
상황이.